아, 오늘도 아, 지난주에 이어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복음, 복된 소식입니다. 아, 인류에게 향하신 이 복된 소식. 예, 오늘은 제가 특별히 아, 임을 위한 행진곡을 아, 가지고 예를 들어서 제가 복음을 설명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복음과 말씀은 여러 가지 예가 있습니다. 비유가 있습니다. 예수님도 그 비유를 가지고 복음을 설명하셨습니다. 아, 잠언에도 보면 개미에게 가서 배워라 라면서 아, 개미를 예를 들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예수님도 그 시대 상황에 맞는 예를 들어서 아, 실로암에서 아, 망대가 무너졌지 않느냐 하면서 이제 예수님이 너희도 회개하지 아니하면 이렇게 망하게 된다, 이렇게 그 당시에 예를 가지고 설명을 했듯이 저도 우리 시대에 특히 우리나라의 중요한 광주 민주화 운동을 가지고 제가 오늘 복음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복음은 한마디로 뭐냐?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입니까? 이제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 아들의 신분을 빼앗기지 않고 유지하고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그 본분이고 사명이고 기쁨입니다. 그리고 이 복음을 나뿐만 아니라 그 후대까지, 그리고 또 이웃에까지, 땅끝까지 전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 신자의 본분이고 사명이고 기쁨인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인류에게 무엇을 허락하셨느냐 하면은 제사를 허락하셨어요. 본래 하나님과 같이 살면은 제사가 필요 없는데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의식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떤 집안도 그 훌륭한 집안일수록 집안 모임이 있습니다. 뭐 지금도 어 가끔은 어 뭡니까 이게 그 재벌들이나 뭐 정치인들의 어떤 제사 때 모여서 이야기한다 하면서 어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가족뿐 아니라 우리 나라도 이렇게 의식이 있습니다. 물론 뭐 국가의 뭐 우리나라 삼일절이라든지 어제 아래 우리 현충일 지냈는데 현충일 때 그 그런 그 국민 의례를 하지 않습니까? 심지어 야구할 때도 애국가를 부르고 야구를 합니다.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나라 그 이 애국가를 부르고 야구를 합니다.
여러분, 이 오락에 오락을 하면서 우리가 즐기러 오면서도 그 즐거움이 어디서 왔느냐? 나라에서 왔다. 우리 나라를 생각하자 그랬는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서 주일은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나라는 공, 국가의 그, 어, 그, 뭡니까? 국가의 기념, 기념일에 에, 그 국민 의례를 하지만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언제, 언제 하냐 하니까 하나님이 특별히 정한 날, 이스라엘도 정했죠. 구약에서는 뭡니까? 오 대 절기가 있죠. 근데 오 대 절기 중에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는데 샤베트, 샤바트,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십계명에서도 안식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켜라, 구별하여 지키라 했는데, 우리 신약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일날 와서 예수님을 다시 기억하고 성찬하는 것입니다. 창세기에 보면은 맨 첫 번째 제사가 나오죠. 누가 제사를 지냅니까? 가인과 아벨이 제사를 지냅니다. 근데 이 가인과 아벨의 제사는 완전한 제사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제사를 통해서 어떻게 됐어요? 살인하고 말았습니다. 그렇지만 그 제사 때문에 죽었던 그 아벨의 정신은 계속 남아서 첫 번째 순교자로서 참 제사의 그 하나의 모형으로서 성경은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일 장을 읽었는데요. 요한복음이 이 창세기 서두를 닮았다라는 걸 이야기를 제가 여러 번 했는데 오늘도 창세기 서두를 닮았습니다. 창세기, 창세기 삼 장의 첫 번째 이 제사 이야기가 나오는데 요한도 요한복음을 쓰면서 중간에 뭐를, 뭐를 이야기했냐니까 예수님을 봤는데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일 장 이십구 절에 있던 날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어린 양을 잡아서 제사를 지내야 된다라는 그 이야기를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오늘 주일날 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은 우리가 복음을 받은 것을 확인하고 이 복음을 유지하는 것은 주일날 와서 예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더 깊게 쉽게 기억하기 위해서 잡히시기 전날 밤에 떡과 잔을 나누면서 모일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능하면 뭐 주일날 성찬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여러분 주일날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뭐냐? 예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에 있는 오실 메시아, 신약에 기록된 오신 메시아, 계시록에 기록된 그 다시 오실 그 메시아를 바라는데 그 바라는 그 모든 과정들을 이 예배의 순서에 담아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예배가 어떨 때는 지겨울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릴 때 저도 제사를 지냈는데 <laughs> 제사를 열두 시 땡 될 때 제사를 지냈어요. 여러분, 왜 열두 시에 제사를 지내냐니까 첫날에 제사를 지낸다고 열두 시에 제사를 지내는 거예요. 날이 바뀌자마자 첫 시간에 제사를 지낸다고 했는데 그 시간까지 못 버티고 잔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이 안식, 저기 주일 예배는 안식일, 안식 후 첫날입니다. 팔 일째 되는 날인데 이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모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 중에 가장 귀한 게 뭘까요? 여러분, 어떤 집안이 훌륭한 집안이고 어떤 집안이 성공하는 집안입니까? 뭐 우리나라 지금도 젊은 아이들이 뭐 돈이 없어서 결혼을 못하고 어 뭐 집이 없어서 아이를 못 낳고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만, 아 물론 경제를 맡은 아 사람들은 그것을 걱정해야 됨이 마땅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이전에 한번 봅시다. 여러분, 먹을 것이 없다고 애를 안 낳습니까? 그러지 않습니다. 부모가 자녀들에게, 나라가 백성들에게 물려줄 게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나라의 정신이라는 겁니다. 나라의 정신이 뭐겠어요? 정의로운 나라를 물려주는 것이 이 정치인들의 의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나라는 일제 나라 빼앗겼습니다. 그래서 그 일제로부터 해방되었는데 그 해방의 그 정신을 우리는 온전히 구현하지 못하, 못하고 그냥 그 백성들이 일제, 일제의 지도자였던 사람들이 이 한국의 그 지도자가 되면서 그 시민 정신을 구현하지 못했던 거죠. 그래서 독재자들이 군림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이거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모든 나라들이 다 독재와 부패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은비가 그 로사리오라는 아르헨티나 항구에 있는데 내가 사진을 이렇게 쭉 보니까 아, 그 항구가 굉장히 아름답더라고요. 어제 그러니까 설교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은비가 전화가 왔어요. 아, 은비야, 내가 거기에 다시 한번 그런 나라 한번 남미에 가서 살고 싶다라니까 은비가 하는 이야기, 아빠 여기는 경치는 좋은데요, 나라가 썩어서 물가가 너무 비싸서 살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여러분, 남미의 많은 나라들이 이 진리와 민주주의가 구현이 되지 않아서 일부 사람들이 돈을 다 먹고 가난한 사람들이 너무 허덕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계, 세계 질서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라는 것이요. 여러분, 우리나라도 어, 지금도 그렇습니다만 어, 우리나라에 큰 사건이 있었죠. 뭐 그동안 일제시대 이후에 여러 사건들이 있었지만 그 이후에 가장 큰 사건이 있었는데 그 사건이 뭐냐라니까 광주 민주화 운동이었습니다. 이 광주 민주화 운동은요, 참 저도 오해를 많이 한 사람입니다. 저는 진짜로 폭도들이 북한에서 군인들이 넘어와 가지고 폭동을 일으킨 건 줄 알았고, 그리고 광주 시민들이 아주 못된 사람들이 돼가지고 소위 말하는 전라도 내기들이 돼가지고 <laughs> 그냥 국가를 상대로 그냥 마치 전라민국을 만들려고 했던 사건으로 저는 한때 오해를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광주, 광주에 있는 사람들은 그게 아니었다고, 그게 사실이 아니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 그 이야기가 지금도 아직 덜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 총을 쐈던 사람이 누구인지를 아직도 밝혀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그 밝혀내가 뭐냐? <laughs> 그냥 우리끼리 조용히 살면 되지 그러는데, 여러분, 진리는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마치 그 사건은요, 우리가 예수 믿는 우리가 한때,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이 죽었습니다. 네로와 로마 황제에 의해서 많이 죽었는데 왜 죽었냐 이라니까, 이 사람들이 예배 때 모여가지고 뭘 하냐, 사람을 잡아서 사람의 피를 먹는다, 이런 거짓말을 퍼뜨려가지고 사람들이 그 당시에 뭐 지금 언론이 있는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도 뭐, 뭐 유튜브 이런 데 많이 있지만 지금도 거짓말이 난무하고 있는데 그 당시는 어떻게 그랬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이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이 뭡니까? 황제를 숭배하던 사람들이 이 예수 믿는 사람들 다 죽인 사건들이 예, 그 그 초대교회의 순교 사건입니다. 그래서 로마에는 뭡니까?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 평지에 살 수 없어서 지하에서 카타콤이라는 그 동굴을 만들어서 거기서 먹고 자고 살고 거기서 죽었던 이야기들이 아직 역사에 남아 있습니다. 마치 그런 것처럼 우리도, 저도 광주에 대해서 오해를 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왜 광주를 이야기하느냐면요, 어, 광주 사람들이야말로 진짜로 그 자기의 그 자녀들, 어, 친구들, 그 민주투사를 위한 그런 영령들을 위하여 진짜 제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진지합니다. 제가 그 저는 이, 그 임을 위한 행진곡 그 잘 몰랐습니다. 제가 듣기만 해도 한 번도 불러보지를 못했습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비로소 준비하면서 제가 한번 불러봤습니다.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여러분, 뜨거운 맹세하니까 뭘 생각합니까? 이건 마치 언약 같은 느낌이 들지 않아요? 굉장히 여러분, 이분, 이, 이, 여러분, 여기 이 그 임을 위한 행진곡은요, 이 무슨 진, 뭡니까? 진혼곡이에요, 진혼곡. 그러니까, 아, 그, 이, 이 노래가 왜 만들어지냐면은, 아, 박기순이라는 그 이제 그 민주투사가 있었는데 오십팔 년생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 여자가 그 전남대학 다니다가 이, 일, 뭐, 야, 학교에서 민주, 민주화 운동을 하다가 잘렸는지 제가 잘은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튼 이 들불야학이라는 이 약을, 약을 창설해서, 아, 그 가난한 아이들을 가르쳤습니다. 그러니까 오십팔 년생이니까 뭐 지금 한 육십, 오늘 이제 육십 몇 살, 한두 살 됐죠. 근데 이, 이, 이 박기순이라는 이 이제 민주투사가 연탄가스로 이제 죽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 당시 같이 약을 했던 윤상원이라는 그, 그 투사가 있었는데 이 사람은 민주화 운동을 하다가 그냥, 아, 결혼도 못하고 죽었는데 그 당시에 이 두 사람 사이가 어쨌는지 친했던지 그, 어, 그 사람, 그 주변에 있던 가족들과 사람들이 이 두 사람의 영혼을 결혼시켜 주자. <laughs> 살아생전에 결혼을 못했는데 영혼을 위한 결혼식의 그 영령가로 임을 위한 행진곡을 작사, 작곡을 했다는 거예요.
굉장히 그 이 뭡니까 예배적인 그 그런 노래입니다. 아주 그 뭡니까 동지는 간데없고 깃발만 나부켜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라. <laughs> 세월은 흘러가도 산천은 안다. 아, 깨어나서 아, 외치는 뜨거운 함성하면서 이 뭐 이 영령 앞에서 그 이 민주 영령 앞에서 그 자신들의 어떤 맹세와 결심을 이야기하는 거죠. 예. 그러면서 맨 마지막에 있죠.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하면서, 여러분 내가 이 말을 이 노래를 부르면서 산자여 따르라 이 노래를 부르면서 과연 여러분 우리는 살아서 예배를 드립니까? 놀라운 것은 여러분 죽음이라는 이 사실이 우리의 삶을 더욱더 부각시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예수님, 예수, 예수님, 예수님의 죽음이 우리의 삶을, 삶의 이유를 만들어내는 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성경을 읽고 성경을 공부합니까? 부자 되려고 합니까? 잘 살라고 합니까? 우리의 존재가 누구냐라는 이야기죠. 여러분 광주 사람들은 임을 위한 행진곡을 이것을 매년 오월 때, 오월마다 부르면서 자기들의 그 존재의 의의를 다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아직까지 자식을 잃은 그 어머님은 이 오일팔에 나와서요. 와, 진짜요. 이 임을 위한 행진곡 부르는 거 봤죠? 여러분 유튜브 같은 데 한번 보십시오. 그 팔십, 구십이 된 할머니들이 하얀 소복을 입고 그냥 머리에 띠를 두르고 막 임을 위한 행진곡을 부르는데 이 진짜 예배를 드리는 거죠. 내 아들을 살려내라, 마치 이런 음성. 음, 내가 이렇게 살아있는 이 이유는 내 아들의 죽음 때문이다라는 어떤 뭐 그런, 그런 의미, 의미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 복 받습니다. 진짜, 진짜. 여러분, 제가 여지껏 제가 힘들고 어렵게 살아왔지만, 제가 다섯 아이 기르고 지금, 어, 지금 오 년째 외롭게 개척교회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음이 나의 존재를 설명하기 때문에 있는 거예요. 이게 조금 벗어났지만 내가 정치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나라 정치는요, 광주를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그 정치인의 장래가 달려 있습니다.
노 대통령이 돌아가신 지 십 년 됐습니다. 십 주기, 이제 지난 오월, 오월 달에 십 주기였는데, 아, 그때 제가 중국에 있을 때인데 잠시 한국에 왔을 때 그때에 제가 비행기에서 그 노 대통령이 돌아가셨다는 이야기를 들었는지 좌우간 그랬습니다. 예, 그때 비가 굉장히 왔습니다. 제가 아직 기억하고 있습니다. 저는 노 대통령이 뭐 제가 제 고향인 김해 사람이라서 제가 마음이 아팠던 게 아니었어요. 고향 때문에 마음이 아팠던 게 아니라 그분의 삶 자체가 나는 너무 멋있던, 멋있었어요. 가난하게 태어나서 그리고 이 가난한 사람들을 이해하다가 그냥 평민들이 쓰는 그 언어와 그 평민들하고 어울려서 담배도 피고 막걸리도 마시는 그것이 너무 좋았는데 이분이 오해 때문에 견딜 수가 없어서 그 수모 때문에 차라리 그냥 아, 다른 식의 정치적인 표현을 했다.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다른 사람들 자살했다 이렇게 하는데 저는 이 정치인은 결국에는 모든 것을 정치로 말했는데 그러면서 제가 두 가지 예언을 했는데 한 가지는 맞았는데 한 가지는 조금 빈트가 빗나갔습니다. 하나는 뭐냐면은 제가 그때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노무현의 정신은 부활할 것이다. 봐라! 노무현의 정신을 따르는 사람들이 한국을 이끌어 나갈 것이다. 노무현을 따르는 사람들이 이, 이 한국 정치를 이끌지 않으면 한국 정치는 잘못된 것이다. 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 아내한테도 이야기해요. 또 한 가지는 뭐냐면 노무현의 아들이 아마 그의 아버지의 유언을 받아서 훌륭한 정치인이 될 것이다. 내가 그렇게 생각을 했고 그때는 제가 노무현의 아들을 누구라고 생각했냐면 노건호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제가 세월이 지났습니다. 알고 보니까 노무현의 아들은 육신의 아들뿐만 아니라 노무현의 정신의 아들이 있었던 거예요. 저는 노 대통령이요, 대통령 되기 전에 지금 현재의 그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 될 거다라는 거를 딱 지명을 했잖아요. 여러분, 뭐, 저는 뭐 제가 뭐 노무현 재단에 물어본 것도 없지만 저는 어떻게 해서 노무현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이 다음 대통령이 될 거를 알았고 자기도 대통령 될 거를 알았다라는 거를 어떻게 알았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알았다고 생각이 됩니까? 저는 노 대통령이야말로 예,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을 그 뜨거운 맹세를 가지고 나갔던 사람이에요. 예.
네. 사람을 위해서 살았던 사람이에요. 권력을 위해서 살았던 사람이 아니라. 그러면서 자기가 대통령이 될 것인데 내 다음 대통령이 될 사람 어떻게 알아봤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알아봤겠어요? 어떻게? 내 후계자, 내 아들이 과연 누굴까? 그 내 아들이 또 다음, 내 다음에 대통령이 될 것을 알았는데 그걸 어떻게 판별을 했겠습니까? 그 대통령의 능력이 뭐였겠습니까? 저는 제가 뭐 노 대통령에게 물어보지도 않고 그런 일도 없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노 대통령이 딱 보고 자기와 함께 했던 사람들 중에 가장 바른 역사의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대통령이 될 것이다 라는 걸 알았다라는 거죠. 그 중에서도 뭐냐? 광주에 대한 가장 바른 해석. 그리고 정치적인 지형으로 봐서 그 사람이 광주에 나, 광주에서, 광주 사람이 되고 전라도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지만, 그러나 이 표를, 표를 볼 때는 적어도 광주 사람이 아닌 경상도 표를 얻기 위해서는 적어도 경상도 사람이 이 다음 후계자가 될 것인데 그 사람이 누구였냐? 저는 문 대통령이 아니었겠냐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이제 해석입니다. 그냥 제가. 그래서 지금 문 대통령이 지금 대통령이 되고 지금 하는 거 보십시오. 역사를 바로잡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뭐 경제가 죽었니 어쩌니 저쩌니 하는데요. 여러분, 어느 대통령이 돼도 이런 경우는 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이 이 국제 질서까지 어떻게 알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복음을 듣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여러분, 광주의 사람들은 자기들의 자녀들을 위한 제사를 드리고 있는데, 우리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두고 제사를 지내고 이 제사를 주님이 오실 때까지 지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러분, 우리가 한순간에 또 타락하고 우리가 한순간에 또 싸울 수도 있지만, 그러나 이것을 결코 잊지 말자. 왜냐? 주님은 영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광주의 정신은 앞으로 백 년 뒤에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한때 아마 독립 이후에 삼일, 삼일절에 그렇게 독립만세를 많이 불렀죠. 제가 어릴 때만 해도 학교에서 삼일, 삼일절 기념식하고 <laughs> 학교의 운동장에서 대한독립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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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만세 삼창을 불렀습니다.
아, 지금 여러분 이 만세삼창이 거기서 나왔는데요. 이게 우리가 기독교에서 아, 이제 뺏겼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좋습니다. 주님 찬양하는 거 좋은데 여러분 우리가 이거를요 주, 주술적으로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할렐루야 하죠. 왜냐, 왜냐면 주님이 승리해서 그렇기 때문에. 왜 승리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은 죽음을 오해를 사서 죽었습니다. 누구의 오해를 풀려고 그걸 죽었냐 하니까 누구의, 누구 때문에? 백성들의 죄 때문에 죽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예수님을 아, 죽인 사람들이 누굽니까? 그 당시 예수님 따르던 사람들조차도 자기에 대해 이익이 없으니까 그냥 침뱉고 그냥 실망해가지고 그냥 낙담한 거예요. 여러분 백성들은요 성자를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민중들은, 군중들은 성자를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그래서 이 승리하면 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비티에스 팬이 온 세계에 퍼져 있죠. 뭐 어제, 어제 밤에 또 뭡니까? 그 이 이십 세 이하, 이하 그 월드컵에 사 강 했다고요? 난리가 났지 않습니까? <laughs> 삼십육 년 만에 우리가 사 강에 갔다는 거예요. 아, 그러나 여러분, 그 승리는 어떻습니까? 잠시 지나면 또 잊어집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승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이긴 그 죽음의 승리는 여러분 광주의 승리보다 더 큰 것입니다. 여러분 광주의 정신이 구현되는 한은 대한민국은 발전할 것입니다. 여러분 놀라운 것은 뭡니까? 광주의 정신이 기독교의 정신을 이겨버린 거예요. 자 보십시오 여러분. 소위 말해서 기독교의 그 총 뭡니까? 기독교 연합회의 그 우두머리가 소위 정치적인 발언을 해서 대통령 끌어내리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목사가 해야 될 말입니까? 그건 정치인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뭘 이야기해야 되겠습니까? 헐벗고 어려운 사람들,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 이 구원의 복음을 통해서 희망과 소망을 심어주는 거죠. 지금도 주변을 살펴보십시오. 온 세계를 보십시오. 복음이 없어서 허덕이는 사람 많습니다. 여러분 저도 만약에 제가 이 복음을 몰랐다면 얼마나 제가 헤매고 있겠습니까?
제가 그래도 복음을 알았기 때문에 규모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임을 위한 행진은 너무 재미있지 않습니까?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그랬는데, 여러분, 우리도 살아서 여러분 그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우리의 삶의 전부를 주님을 따라가는 그런 시간으로 채워야 될 것이에요. 여러분, 이를 위해서 우리가 매주일 모이는 것입니다. 제사를 지내는 것입니다. 가족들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까 제가 주일날 기도했는데, 여러분, 우리가 누구입니까? 여러분, 여러분 부모님이 누구입니까? 살아있는 사람이 여러분 부모입니까? 여러분 부모님 돌아가셔도 그분이 부모입니까? 어디서 왔습니까? 여러분, 진짜 여러분 부모님한테서 왔습니까? 부모님 공경합니까? 공경해야죠. 그러나 여러분, 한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부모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약속의 말씀을 주셔서 그 우리에게 우리로 맹세하게 했다라는 거예요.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를 외치던 그 광주 사람들처럼 여러분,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의 언약의 그 말씀의 맹세를 따라 살아가며 그 피의 맹세를 매주일 지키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믿음이다. 또 이렇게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이것이 복음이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 광주 사람이든지 아니든지 믿는 사람 모두는 다 이 광주의 정신을 본받아야 될 것입니다. 이 은혜가 우리 오늘날 광주의 그 시대 정신과 함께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